자, 아킬레스 이십구 다시 일 번 보시면 일단 사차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존재한다고 얘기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함수라고 얘기했어요. 여기서 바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홀수차함수는, 홀수, 홀수차수는 없어져야 되니까 A랑 C랑 영이 돼야 되는 거 알 수 있겠다. 그래서 기역은 참이고요. 그 다음에 니은, 니은 보시면 지엑스라는 함수가 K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에프엑스로 정의되었고 K보다 클 때는 에프프라임엑스로 정의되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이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 그러면 일단 연속이어야 하고 에프케이가 에프프라임케이랑 똑같아야 하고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똑같아야 되고 이렇게 이걸 만족시키면 된대요. 그래서 니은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니은에서 b가 영보다 작고 그 다음에 k 양수 k가 존재한다면 그런 상황이라면 그 k의 위치는 어디에 있을까? 라고 이렇게 물어본 거야. 이야, 이야기한 거야. 그 k는 어느 구간 안에 들어갈까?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k값의 위치를 설정하라는 문제니까 사이값 정리 혹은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면 되겠다. 그러면 첫 번째 이 여기 있는 식 에프케이는 k 네제곱 플러스 비케이제곱 플러스 d 이렇게 되고요. 그다음에 에프프라임케이는 사 케이 세제곱 플러스 이 비엑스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에프 투 프라임 케이는 음, 여기가 k요. 그러면 사 케이 지금 이 두 번째 식 연립할게요. 이 식은 그럼 사 케이 세제곱 플러스 이 비케이 그 다음에 십이 케이 제곱 플러스 이 비 이렇게. 근데 k의 위치가 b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얘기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근의 위치를 한번 찾아봅시다. 그러면 k는 어떤 함수와 어떤 함수의 교점 x좌표를 뜻하냐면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비엑스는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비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얘 그래프 먼저 그려보면 b가 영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그 값 갖는 음, 극값 갖는 x좌표가 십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비가 영 되는 곳이라서 x제곱은 마이너스 육 비. 그럼 존재하는 거 맞죠? 마이너스 육 비는 육분의 b는 영보다 크니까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육분의 b에서 그 값을 갖고, 자, 보시면 어떻게 생겼냐면 기함수 이렇게 생긴 삼차 함수가 될 거고, 여기가 어, 루트 마이너스 육분의 b, 그 다음에 여기가 음, 뭐가 되니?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육분의 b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함수, 이 뒤에 있는 함수, 이 이차 함수는 절편이 어디냐면 x제곱은 마이너스 육분의 어 잠깐만요. 어. 자, 그런 다음에 이 함수의 절편까지 찾으면, 왼쪽 함수 절편까지 찾으면 삼차 함수, 그러면 이엑스로 묶고 이엑스제곱 플러스 b니까 영 이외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b에서 절편 갖는 걸 알 수 있겠다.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b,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b 이렇게. 자, 그런 다음에 이거 이차 함수 그리면, 이제 이 오른쪽 이차 함수 그리면 아래로 볼록하고 절편이 어디냐면 이차 함수 그래프는 이 색깔로 그리면 되겠다. 이차 함수 그래프는 절편이 여기 마이너스 육분의 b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육분의 b 이렇게 생겼고, 그 다음에 위로 볼록, 아래로 볼록한 함수니까 지금 이렇게 생겼겠죠? 이렇게. 그럼 근의 위치는 어디? 여기에 하나 생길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 생길 수 있고, 따라서 양수인 근을 갖는다고 얘기하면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근이 생겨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후에 근이 생길 수 있겠네. 이렇게. 그래서 근의 위치는 어, 영부터 영부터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육분의 b 사이에 있거나 또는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b부터 어, 무한대 사, 어, 무한대까지 여기에 존재한다 이야기한 게 참이 되겠다. 자, 그 다음에 티귿. 이번엔 b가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삼 사이고 그리고 k가 음의 정수라고 얘기하면 방금 전에 확인했듯이 방금 전에 확인했듯이 k가 양수일 때 근의 위치는 영부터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육분의 b 안 또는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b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, 지금 k가 만약 음의 정수라면 그 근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을 거냐면 여기, 지금 여기에 위치하고 있을 거니까 저 k 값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b 하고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육분의 b 사이에 있다는 거 알 수 있을 거야. 이렇게. 그러면 범위를 만족시킬 수 있도록, 이 범위를 만족시킬 수 있도록 식을 좀 정리해 보면 일단 마이너스 이분의 b는 마이너스 이분의 b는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이분의 삼하고 어, 마이너스 이로 나눴으니까 삼 사이라는 거 알 수 있고, 걷다가 루트를 씌우면 이렇게, 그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삼보다 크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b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되니까, 그러면 얘가 둘 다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고, 그 다음에 음, 아, 지금 거꾸로 썼구나. 부등호의 방향 바꾸면서 숫자도 같이 바꿨네요. 음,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서 얘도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라, 아, 일단 이 k의 좌변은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겠구나 라는 생각할 수 있을 거고, 우변 또한 마이너스 육으로 나눠서 b값의 범위를 다시 찾으면, 그럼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면 일, b, 이분의 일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곱하면, 아, 루트를 씌우면 루트, 루트, 루트 이렇게 되고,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렇게. 따라서 얘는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음의 정수 k 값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추론할 수 있겠다. 따라서 절대값 지엑스가 y는 삼이랑 다섯 번 만나는지 확인하라고 얘기했으니까 gx 그래프를 그리면, 자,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니까 위에 있는 식에서 이 식에서 b값 찾을게요. 이 식에서 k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비, 얘는 십이 더하기 이비, 그래서 넘어가면 b는 마이너스 사라는 거 알 수 있고, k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b에다가 마이너스 사 집어넣어서 d값 구하면 그러면 마이너스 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플러스 팔. 따라서 사 넘어가면 칠, d는 칠이라는 거 알 수 있겠다. 그렇다면 그때 지엑스는 a가, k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사고 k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사고 d가 칠이기 때문에 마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x 네제곱 빼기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칠이라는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고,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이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고, 이게 지금 gx 그래프니까 이 gx 그래프 그린 이후에 y는 삼이랑 다섯 번 만나는지 확인하면 되겠다. 그러면 얘는 원래 음, 영에서 칠 되고 그 다음에 극값 같기 때문에 뭐 이런 느낌으로 생긴 함수가 될 거고, 극대극소를 모두 갖는 사차 함수가 될 건데 그 중에 마일보다 작을 때만 그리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을 찾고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일 빼기 사 더하기 칠이라서 사가 되고, 그 다음에 극소값만 찾으면 되겠네요. 사 엑스 세제곱 빼기 팔 엑스가 영 되는 점 찾으면 사 엑스로 묶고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x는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, 여기가 극소 갖는 곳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루트 이에서의 함수값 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플러스 칠이라서 삼이 되겠다. 그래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고 여기가 삼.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그래프 사 엑스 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그래프를 그리면 원점 대칭이고 극대극소 모두 갖는 함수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이런 느낌으로 생긴 그래프가 되겠네. 그럼 절대값 씌워서 저 올렸을 때 다섯 번 만나냐고 물어보는 건 이 값이 삼보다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지를 물어보는 상황이 되겠다. 그래야 몇 번 만날 거냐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이렇게 될 테니까. 따라서 극소값만 찾으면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이 영 되는 것, x제곱은 삼분의 이. 그래서 루트 삼분의 이 집어넣으면, 여기다가 루트 삼분의 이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삼분의 이 루트 삼분의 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루트 삼분의 이. 그러면 얘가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 하고 루트 삼분의 이니까 얘 제곱해서 마삼보다 큰지 작은지 확인하시면 구 곱하기 삼 분의 사백 곱하기 이 이렇게 돼서 이십칠 분의 팔백이니까 얘가 이, 어, 십, 이십, 삼십, 어, 이십 얼마, 얘 절대값의 크기가 이십 얼마쯤 돼서 이게 마이너스 삼보다 더 밑에 있다는 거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올리면 총 다섯 번 맞는, 만나는 게 참이 되겠네. 자, 정리해보면 일단 이거 그래프 통해서 추론해야 되는 지점은 여기밖에 없는데 선생님이 풀려고 할 때 그냥 그래프 가지고 풀려고 덤벼서 그리고 나서는 그 그러니까 에프엑스 그래프와 에프프라임 엑스 그래프가 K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돼야 될 것인가를 그래프 개형 추론으로 풀려다 보니까 조금 더뎠었는데, 근데 그래프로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미분 가능할 조건이란 이 식과 이 식이 같게 만들어주는 K값과 미분했을 때 같게 만들어주는 K값이 주어진 거라, 그래서 결국 케이비디에 관한 방정식을 풀라는 거고 케이비디에 대한 방정식을 풀라는 거고, 니은은 방정식의 근의 위치를 찾으라고 얘기했으니 두 그래프를 그려서 지금 이 차 함수 그래프랑 삼 차 함수 그래프랑 그려서 어디서 만날 수 있는지 추론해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디귿 같은 경우는 그 범위에 의해서 B값이랑 K값이랑 D값이 전부 다 결정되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그래프 그릴 줄만 알면 다섯 번 만나는지 쉽게 추론할 수 있겠지. 음, 이렇게 마무리해 봅시다.